Hi, 쿨가의 존심입니다. 오늘은 무논리 토크로 신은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은 존재한다고 믿습니까? 저는 어려서부터 성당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학교 때 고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이 있다고 믿는다면 제가 과학자로 성장할 수 있는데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었고, 물론 저는 기도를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에 대한 확신을 바로 할 수는 없었지만 지금 현재는 신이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생각했던 고민은 이거였습니다. 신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과학적인 증거를 찾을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유신론자들은 무신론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창조되고 있는 이런 생명과 인간에 대해서 과학적인 증거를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가에 대한 반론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무신론자들은 현재 전쟁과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신이 있다면 이것이 해결되지 않을까요? 또 성서에 나온 것들이 과학적인 증거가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까요? 라고 이렇게 반론들만 제시합니다. 각각 유신론자, 무신론자들이 증거를 가지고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지금 유튜브 공간 안에 이 방 안에 코끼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고 물은다면 여러분 당연히 없을 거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 방 안에 열 마리의 바퀴벌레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고 질문하면은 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런 논증과 거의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저희가 죽었을 경우 만약 신이 있다고 하고 또 신이 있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저는 믿는 것이 유리할까요? 안 믿는 것이 유리할까요? 당연히 믿는 것이 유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신이 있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제가 죽었을 경우 실제로 진짜로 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다시 이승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얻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럴 경우 자식에게 신이 있다고 할까요? 없다고 할까요? 저는 이런 고민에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신이 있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우리 자식들 모두가 살기에 있어서는 신이 있다고 믿는 것이 더 행복하고 더 발전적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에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없다고 하는 사람의 자신의 존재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릅니다. 신이 없다고 생각하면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뭐 일차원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돈을 벌어서 가족들에게 맛있는 걸 사주고 뭐 축구 동호회에서 한 골 정도 놓고 뭐 이런 소소한 자신의 존재 의미를 생각하겠죠. 물론 그게 가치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화가인데 어, 내 그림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행복과 이런 슬픔을 전해줄 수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부여할 수 있고, 그래서 나를, 내가 신이 나를 창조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이 돈을 벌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건, 행복과 금전적인 혜택을 주어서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자신 존재의 가치를 좀 더 많은 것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회에서는 이런 핸드폰을 만들 때도 어, 각각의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만든 사람들이 각각 나누어져 있어서 이 핸드폰을 만들어도 즐거움에 대해서 크게 부여할 수가 없습니다. 또 로봇 사회가 감으로써 점점 점점 사람 간의 관계는 멀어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자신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점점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신이 있다고 믿는다면 신에게 기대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더 부여할 수 있는 쪽이 신이 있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저는 또 신이 있는다고 믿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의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신이 존재하는지 믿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믿습니까? 입니다. 저는 과학적으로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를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즉, 신이 존재하고 안 존재하는 거는 믿음의 영역이지 보편적인 답을 찾는 과학적인 영역의 질문이 아닙니다. 즉, 자신이 신이 있다고 믿으면 믿는 거고 없으면 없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즉, 유신론자, 무신론자들이 각각의 서로의 증거를 가지고 싸우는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싸우게 된다면은 결국 답이 없는 것에 대해서 싸움만 일어날 뿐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즉, 유신론자들은 무신론자들에게 유신론자로 끌고 오고 싶으면은 자신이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진정으로 가치 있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끌고 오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죽었을 경우, 신이 있을 경우 천국을 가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저의 존재의 가치를 더 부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신이 존재하다고 믿습니다. 이상입니다.